안녕하세요 여러분, 맨투맨일본어독학입니다. 네, 오늘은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 39번째 시간으로 발 음 관련 한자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어에서 바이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매, 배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하겠습니다. 네, 예를 보면 媒体, 매체, 媒体, 매체, 売買, 매매, 売買, 매매, 賠償, 배상, 賠償, 배상, 培養, 배양, 培養, 배양, 倍率, 배율, 倍率, 배율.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본어에서 바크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막 혹은 폭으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하겠습니다. 네, 예를 보면 莫大, 막대, 莫大, 막대, 漠然, 막연, 漠然, 막연, 爆発, 폭발, 爆発, 폭발, 爆弾, 폭탄, 爆弾, 폭탄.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본에서 ばつ 혹은 츠가 작은 츠로 바뀌어서 밧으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발 혹은 벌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하겠습니다. 네, 예를 보면 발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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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罰金, 벌금, 罰金, 벌금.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본에서 반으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만, 반, 번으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하겠습니다. 네, 예를 보면 万能, 만능, 万能, 만능, 晩餐, 만찬, 晩餐, 만찬, 伴奏, 반주, 伴奏, 반주, 番号, 번호, 番号, 번호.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 39번째 시간으로 발 음 관련 한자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일본어 한자를 익혀가실 때, 네, 단번에 한자가 익혀지지 않기 때문에, 네, 영상을 보시면서 반복적으로 듣고 따라 읽으시면서 익혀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매일매일 맨투맨 일본어 독학과 함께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